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상의 사소한 순간을 공연으로 담는 황무초입니다. 한 단어로 얘기하자면 집들이고요. 이번 공연 부제목이 당신도 줍줍되었습니다 인데요. 이 집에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오가기도 했고 많은 것들을 줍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주워드린 것들의 이야기가 계속 어디선가 들리고 그 이야기를 바깥으로 나가게 하고 싶다. 그러한 바람으로 집에서 공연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주워드린다 혹은 줍는다라는 게 저희한테는 되게 일상인데 어떤 분들에게는 먼 개념일 수도 있고 생명을 다했다고 생각해서 버리거나 조금 망가져서 버리게 되는 물건들을 주워서 다시 쓴다, 생명력을 다시 불어넣는다, 그거에 대한 소중함, 감사함으로 줍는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데 그거를 조금 더 귀엽게 표현해서 줍줍되었습니다로 지어봤습니다. 연극과 설치, 체험, 퍼포먼스로 이루어졌어요. 공간의 시간을 잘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요소를 공연으로 구성했습니다. 저는 여기가 일상적인 공간이다 보니 공간의 성격, 느낌이 늘 고정적인데 다른 이야기들, 혹은 다른 예술 장르들이 함께 하면서 다른 숨결, 시공간을 구성해줬다. 그게 특별한 점이었습니다. 줍는다는 거는 관계 맺기. 쓰레기장을 쓰레기를 버리러 갔다가 뭔가 반짝여서 봤는데 컵이 있거나 그릇이 있거나 순간 저걸 가져갈까 말까 뭔가 순간에 발생하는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과 관계 맺는 것. 저희가 신청받을 때 관객분들에게 주운 물건을 가져다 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요. 물건을 가져와 주시면은 저희가 주었던 물건과 나누거나 그냥 그 물건을 보여주시고 얘기만 나눠주셔도 되는, 그러니까 관객분들이 직접 주운 것에 대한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주운 물건들을 좀 만져보고 또 집으로 가져가서 아, 이거 거기서 주워왔지? 라고 할 수 있는 줍줍의 순환입니다. 줍는다는 게 뭘까? 라는 질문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이렇게 주었고 이렇게 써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어떤 단어나 행위에 대해서는 다 다른 기억들, 다른 해석들이, 경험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줍는 게 뭘까? 그럼 내가 뭘 주었지?
사람도 죽은 건가? 이 날씨나 공기도 내가 지금 죽고 있는 건가? 그런 질문을 일상에서 마주치셨으면 좋겠어요. 11월에 개인전을 여시는 김강훈 작가님에게 노크를 하겠습니다.